안녕하세요, 유천맘입니다. 오늘은 육아 퇴근 후에 여유롭게 신랑과 하루를 마무리하며 가볍게 맥주 한잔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게 있는데요. 전주에 가맥이 유명한 건 아시죠? 저희 어머니께서 한 십칠 년 동안 전주에서 가맥을 하시다가 얼마 전에 그만 두셨어요. 그래서 이제 마침 남는 간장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간단하게 안주를 먹는 거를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가맥 간장 소스고요. 여기에는 각종 한약재랑 뭐 양파, 대파, 그다음에 북어 머리 이런 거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자세히 가르쳐 주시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청양고추, 그리고 깨, 그리고 마요네즈. 이거는 어떻게 먹을 거냐면은 요, 아이고, 요 바삭포랑 같이 먹을 거예요. 전주에서는 원래 북어랑 뭐 오징어랑 뭐 이런 거에 찍어 먹는데 저는 간단하게 요런 거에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구천구백 원 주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김부각 아시죠? 요즘에 화사가, 화사가 먹어가지고 되게 많이 유명해졌는데 저도 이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희 동네에서 이거 하나에 오천 원 주고 팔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바삭포, 뭐 꾸이짱과 그 다음에 부각으로 해서 맥주를 한번 먹을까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간단하게 제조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뭐 제조 방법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이 나와 있는 재료들을 그대로 하는데요. 원래는 여기에 이 마요네즈는 들어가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마요네즈를 더 넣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첨가하는 거예요. 거의 기본 소스 베이스는 그 전주에서 먹는 그 가맥, 가맥 간장하고 똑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청양고추를 준비를 했고요. 이거 원래는 이렇게 안 돼 있는데 그냥 제가 통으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되게 달콤하고 맛있어요. 저도 소스를 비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소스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간장, 간장 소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달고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마요네즈.
요렇게 가맥 전주 스타일 가맥 간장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오, 맛있겠죠? 음. 자, 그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짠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할게요. 짠!